야, 참 인간들 왜 이러는지. 아유, 진짜 짜증나요, 짜증나. 지연된 정의도 정의구나. 좀 늦을 뿐이지 진실이 밝혀졌다 생각을 했어요.
천구백구십 년 일월 부산 엄궁동 낙동강변 갈대밭에서 여성의 시신 한 구가 발견됩니다. 머리는 반쯤 깨져 속이 들여다 보일 정도로 처참한 모습이었습니다. 이 여성은 인근에 사는 삼십 대 A씨. 사건은 이랬습니다. A씨와 연인 B씨는 전날 저녁 승용차를 타고 이곳으로 와 데이트를 즐기던 중 괴한의 습격을 받았습니다. B씨는 손이 묶인 채 강물에 던져졌고 A씨는 성폭행당했습니다. B씨는 손에 묶인 테이프를 가까스로 풀고 격투를 벌인 끝에 도망쳤지만 A씨는 결국 다음날 시신으로 발견됐습니다. 이름하여 낙동강변 살인사건. 증거도 목격자도 제대로 없어 미궁에 빠져있던 이 사건은 발생 일 년 십 개월이 지나 두 명의 용의자가 잡히면서 새로운 전기를 맞게 됩니다. 경찰은 용의자인 최 씨와 장 씨가 낙동강변에서 경찰 행세를 하며 돈을 갈취한 전력이 있으며 한 명은 키가 크고 얼굴이 둥글하고 한 명은 키가 작고 왜소하다는 B씨의 진술과도 부합한다고 했습니다. 결정적으로 이들이 사건을 자백했다고 했습니다. 그렇게 하루아침에 천인공노할 사건의 범인이 되어버린 장동익 씨와 최인철 씨. 하지만 이들은 검찰로 사건이 넘어간 후 끊임없이 결백을 부르짖었습니다. 경찰의 고문을 이기지 못해 허위 자백을 했다는 것이었습니다.
손목에 식은 신문지 또는 휴, 화장지를 감고 수갑을 채워가지고 딱 이렇게 무릎을 감싸게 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딱 요 쇠파이프를 꼽으니까 사람이 거꾸로 딱 돼. 들어가지고 책상에 딱 걸치니까. 그래 거꾸로 된 상태에서 얼굴에 수건을 가려놓고 물을 부니까 코로 입으로 물이 들어가잖아요. 니는 쟤는 인철이는 했다는데 너는 왜 안 했다고 그래 하면서 막 그러다 말한 거 나는 아니라고 했어요. 아니라고 했는데 아, 하루 이틀 지나고 막 삼 일 지나니까 막 아, 이걸 사람이 아니다, 이건 이러다 죽겠다. 그러다, 그러다 보니까 십사 일 날 불러준 대로 쓰게 됐죠.
곳곳에서 허위 자백의 정황이 나왔지만 그 어떤 것도 재판 과정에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.
뭐 사건을 다 물어보더라고. 나 아니다고. 나는 그런 거 구경도 못 했다고. 그런 사건이 있는지도 몰랐다고. 이거 누가 썼는 거야? 내가 불러준 대로 썼다고. 안 했으면 안 써야지 왜 썼어? 이러더라고. 그 고문을 당해보세요. 저 날아가는 비행기 손으로 뽑았다면 뽑았다 소리 해야지 뭐 안 뽑았다 할 수 있습니까? 아니까. 이새 이게 요새 고문하는 사람이 어딨냐면서 호통을 치더라고요.
결국 이들은 일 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습니다.
이심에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당시 변호사로서 변호에 나섰지만 이들의 판결을 뒤집지 못했습니다. 결국 이들은 대법원에서도 무기징역을 받게 됩니다. 그렇게 이십일 년의 세월이 흘러 이들은 이천십삼 년 모범수로 석방됩니다. 그 사이 가족도 잃고 부모의 임종도 지키지 못했던 최 씨와 장 씨. 시간이 흘러도 지워지지 않은, 아니 오히려 더욱 커지는 억울함을 풀기 위해 장 씨와 최 씨는 인권위원회, 법률구조공단 등을 돌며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습니다.
인철 온나 해가지고 들고 이제 같이 국가인권위를 먼저 갔어요. 한 장 넘겨보지도 않고 이거 재판 끝난 사건이라 어떻게 도와줄 수가 없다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.
이후 재심 전문 변호사인 박준영 변호사를 만나게 됐고 이천십구 년 삼월 대검 과거사위원회가 고문으로 조작됐다고 발표하면서 이천이십 년 일월 드디어 재심 절차를 밟게 됩니다.
사건 기록이 이제 무기징역이 확정된 사건의 경우는 이십 년 보존을 원칙으로 하고 있고, 저희가 이제 사건 재심을 준비할 때만 해도 전사상 기록이 폐기된 걸로 나와 있었는데, 이 사건은 특이하게도 장동익 선생님의 어머님이 유품으로 기록을 남겨놓으셨고요. 또 이심과 삼심 변호사였던 문재인 대통령이 또 기록을 또 남겨놓고 있었습니다. 두 개의 기록을 합쳐봤을 때 거의 완벽하게 복원이 되더라고요.
재심에 돌입한 지 일 년여만 사건이 발생한 지 삼십 년 만에 이들은 결국 무죄를 선고받습니다. 장 씨는 판결 후 이렇게 말했습니다. 백 명 진범 놓쳐도 한 명 억울한 사람 만들면 안 된다. 삼십 년 만에 명예를 회복한 두 사람의 투쟁은 이제 시작입니다.
사과하는 사람, 내가 사, 용서를 한다 하는데도 사과하는 사람이 없었는데 기계적으로 그냥 사과문을 써가지고 그 출입 기자들한테 줘가지고 사과를 한다는 거 아무 의미가 없는 거다 이거죠. 또 인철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처하고 애들하고 처갓집에 갔다고 한 거를, 이야기를 한 거를 인철이 마누라하고 처남까지 그 이중죄로 다 잡아놓고 구속을 시키더라고.
고문 경찰관으로부터 진정어린 사과를 받고 자신들 때문에 유죄를 받은 가족들의 명예도 되살려야 합니다.
몸이 허락하는 한 같이 다니면서 또 저보다 뭐 저의 얘기를 듣고 자는 데도 있을 거고 희망의 메시지 좀 전해주고 싶고, 우리 변호사 같은 사람 만나가지고 나는 희망을 갖고 이렇게 웃음을 잃어버린 웃음도 찾고 했는데 나 이렇게도 살아왔으니까 서로 좀 참으면서 살다 보면 좀 뭐 좋은 세월이 올 거라는 메시지도 남기고 싶고.
장 씨와 최 씨의 또 다른 투쟁을 뭐라노도 응원하겠습니다.